오늘은 수능특강 독서 이백이십사 쪽 주제통합 이 번 지문입니다. 선생님이 오늘 감기가 아직 다 낫지 않아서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여러분이 오늘까지만 조금 이해를 해주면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는 진짜 꾀꼬리로 돌아오겠습니다. 깨꼴! 자, 꾀꼬리와 함께하는 주제통합 이 번 지문. 주제통합 지문이라는 게 유사한 화제, 비슷한 주제를 가진, 그러니까 상호 텍스트성이 있는 두 글을 서로 비교 대조하면서 통합적으로 이해를 했는지 확인하는 유형의 그런 지문입니다. 문제를 한번 훑어보면 가나의 전개 방식 비교, 이 번에 내용 이해 문제, 삼 번에 이 동그라미 되어 있는 거 있죠. A에서 E, 기역, 니은 이런 동그라미 문제들은 그 주변에서 힌트를 얻어서 해결하는 문제. 오 번은 보기를 읽고 한 번 더 적용해서 비교 대조하는 문제. 자, 눈치가 조금 빠른 친구들은 쭉 읽으면서 아, 여러 사람, 여러 사상가의 이름이 보이네를 캐치했을 겁니다. 자, 가지문을 먼저 한번 문단 번호를 달아주세요. 세 문단밖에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역시나 여기서도 앞쪽에 이 사상가들의 이름이 보입니다. 그러면 문단별로 각 사상가, 각 철학자들의 이름이 나왔다는 거는 이 사람들의 주장, 이 사람들의 관점을 비교하는 것이겠구나 하고 이 특징들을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해놔야 됩니다. 공자는 악을, 자, 오늘의 화제다, 그죠? 인격 완성을 위한 덕목이자 치세의 수단으로 바라보았다. 따라서 유가, 공자니까 유가에서 바람직한 악이라는 것은 기악, 노래, 춤을 모두 포괄하는 총체적 개념으로서 단순히 감각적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서, 자, 요런 걸 잘 봐놓으세요. 이것을 넘어서, 넘어서 사회적 효용을 가져야 하는 것이었다. 공자는 이러한 악의 효용에 관심을 기울이고 악을 통해 인을 이룰 뿐 아니라 사회를 바람직한 방향으로 이끌고자 하였다. 공자는 악의 순기능에 주목을 했네. 악을 운운함이 종을 울리고 북을 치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는가? 라는 질문이다, 그지? 그러면 단순히 종을 울리고 북을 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앞에서 봤던 어디에 해당하겠어? 인을 이루고 사회를 바람직한 방향으로 이끄는 것. 여기에 주목했다는 거지. 공자는 고대 순임금의 악을 모범, 전범으로 삼아 악을 통해 마음을 수양하고 풍속을 순화하고자 하였다. 자, 그럼 이걸로 해결하는, 해결할 수 있는 거 바로 해결을 해버립시다.
우리 사 번 문제 한번 볼까요? 기역을 우리 방금 봤기 때문에. 일 번 기역은 악의 형식적 특징에 주목한 거 아니었다, 그죠? 감각적 즐거움을 넘어서라고 했어, 아까. 삼 번 악의 사회적 역할을 강조하는 말 맞죠? 사 번 악이 인격 완성을 위한 덕목으로 기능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 번 악이 세세한 선율을 통해 사람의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긍정한다. 이런 말이 없었습니다. 그럼 삼, 사 번 중에 답이 있는 거네. 자, 그리고 삼 번의 A도 해결이 가능하죠. A는 공자가 마음을 다스리고 풍속을 바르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여긴 악이다. 이거를 전범으로 삼았다라고 나와 있잖아. 말이 그대로, 용어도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문단 이어서 읽어볼게. 하지만 묵가사상의 창시자인 묵가는 공자를 비판하며, 자, 그러면 공자가 순기능에 주목했던 거와 달리 묵자는 악을 반대하였다. 묵자가 살던 시기에는 많은 유학자가 악의 효용을 긍정하면서 민간에서 유래한 오락적인 악에 관심을 기울였다. 이로 인해 당대의 유가 악론에 따라 기악, 노래, 춤 등으로 꾸며진 화려한 공연이 자주 행해졌다. 이게 이제 오락적인 악이라는 거다, 그지? 이거 비슷하다. 그가 악을 반대한 이유는 소리가 즐겁지 않아서가 아니라, 자, 뭐가 아니라, 뭘 넘어서 이런 걸 미리 체크하세요. 당대의 악이 성왕의 법도와 모든 사람의 이익에 맞지 않는다고 여겼기 때문이었다. 자, 요런 거 이유 중요하겠다, 그죠? 주장에 대한 근거니까. 그는 선율이 너무 세세하여 사람의 감정에 과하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멀리해야 하는 악이라고 공자가 비판했다. 자, 그러면 공자도 정나라의 일부 선율은 비판했었다는 거야. 뭐 때문에? 요 이유 때문에. 당대 유가의 악이 사회에 미치는 해악이 더 크다고 봤다. 자, 그런데 묵자가 보기에는 이 공자가 비판했던 정나라 일부 선율보다도 오히려 그 공자 유가의 악이 사회에 미치는 악이 더 크다. 그가 보기에 많은 백성 등을 동, 백성을 동원하여 행해지는 유가의 악은 겉으로는 예를 잘 구현한 것 같지만 감각을 만족시키는 데 그치는 것으로서 노동하는 백성을 동원하여 그들의 재물을 줄어들게 만드는 오락에 불과했다. 이러한 입장에서 묵자는 악을 거부하고 반대하는 비악론을 전개하였다. 자, 이 묵자가 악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는 거야. 왜냐? 겉으로는 예를 잘 구현한 것 같지만 감각 만족, 그냥 오락에 불과한 것이었다라는 게 그 이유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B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삼 번 한번 보세요.
B는 공자가 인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본 악이다. 그 앞에 꾸며주는 말을 한번 보면 공자가 비판했던 비야. 그지? 그러면 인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본 악. 맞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삼 문단. 이번엔 순자입니다. 순자는 악을 토대로 이상사회를 구현할 수 있다고 주장하며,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또 순기능에 주목한 거다, 그지? 묵자의 주장을 반박하다. 또 요렇게 또 대비가 되네. 그는 공자의 악론을 계승하여 예술이 도덕적 가치를 반영하고 인간의 도덕적 함량에 기여해야 한다는 입장을 갖고 있었다. 따라서 악이 인간의 감정을 순화하여 사회 혼란을 방지해 주므로 교육 및 교화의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였다. 또한 그는 악의 유용함에 주목하는 데서 나아가 악이 우주의 반영체이므로 우주에 속한 인간에게 필수적인 것으로 보았다. 하지만 그가 악을 무조건적으로 긍정한 것은 아니다. 여기까지 순기능이었는데 이제 무조건 긍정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안 좋은 점이 나오겠다, 그죠? 그는 악이 낡은 풍속과 관습을 바꾸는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세상을 어지럽히는 도구가 될 수 있다고도 보고 순기능도 있고 역기능도 있다. 좋은 악과 나쁜 악을 구분하여 한다고 보았다. 그는 도덕을 기준으로 악을 구분하여 내용이 도덕적이고 형식도 아름다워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것을 덕음이라고 장려하고, 정나라 일부 선율처럼 이거 아까 공자도 비판했던 거잖아. 음란하여 덕을 해치는 이금을 멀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 악을 두 가지 종류로 나눴다는 거야. 순자는 덕음을 통해 유가의 이상적 정치인 왕도 정치, 즉 덕으로 백성을 다스리는 것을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다. 자, 여기서도 한번 C 확인해 봅시다. C는 순자가 유가의 이상적 정치, 방금 뭐였지? 왕도 정치지. 실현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고 보았던 악이다. 덕음. 그 다음에 우리 가를 다 읽었기 때문에 나머지도 한번 해결해 놓을 수 있습니다. 절반 정도. 일 번부터 봐봐. 전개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인데 우리가 아직 나를 안 읽었으니까 가만 가지고 한번 확인해 봅시다. 가는 일정한 기준에 따라 악의 종류를 분류하고 있다. 악의 종류 분류는 뭐 일부 나오긴 했습니다. 방금 그 순자가 뭘 도덕을 기준으로 해서 덕음과 이금으로 나누긴 했지만 전체적인 전개 방식으로 보기는 힘들다. 그죠? 이 번 한계점 지적 극복 방안 없었습니다. 삼 번 악이 사회에 미친 영향에 대한 인물들의 다양한 생각. 공자, 묵자, 순자 세 명이나 나왔다.
사 번 악의 효용을 긍정한 인물 공자하고 순자, 부정한 인물은 묵자 대비하여 제시하고 있고 맞는 말. 오 번 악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는 했지만 뭐 사례를 특별히 들어서 얘기하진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로 지금 줄어들었다, 그지? 자, 이 번 문제도 한번 봅니다. 요거는 세부 내용 확인 문제니까 한번 직접 찾아봅시다. 자, 일 번 묵자는 당대의 악을 성왕의 법도에 맞지 않는 것으로 인식하였다. 이 번 지문은 좀 찾기가 쉬워. 왜냐하면 이 한 문단에 한 사람씩 딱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묵자 얘기가 몇 문단에 나왔습니까? 그지? 이 문단에 가서 이 내용을 찾으면 되겠네. 자, 초록색으로 찾아볼게요. 당대의 악이 성왕의 법도와 모든 사람의 이익에 맞지 않는다고 여겼기 때문이었다. 자, 여기 표시하고 이 다시 일 번. 자, 이 번 순자 이야기도 있었다. 삼 문단에 악이 우주의 반영체이자 인간에게 필수적인 것이라고 보았다. 자, 여러분이 찾아보면 됩니다. 여기 있지? 삼 문단 중간쯤에 있습니다. 이 다시 이 번. 자, 삼 번에 세종 이야기 아직 안 읽었어요. 사 번에 또 순자 이야기가 나오네. 순자는 풍속을 개량하는데 악이 긍정적인 기능을 할 수 있다고 보았다. 풍속 이야기가 나왔지. 낡은 풍속과 관습을 바꾸는 도구가 될 수 있다 해놓은 거 여기 이 다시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태종세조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이거는 일단 놔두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 해결할 수 있는 가를 읽고 볼 수 있는 거는 대충 한번 훑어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나 지문을 또 보는 거야. 나에도 문단 번호 달아놓을게요. 일 문단, 이 문단, 삼 문단. 또 사람이 나옵니다. 조선의 태조는 악을 바로 정하는 것이 건국의 바탕임을 강조하고 유가의 악론에서 바라보는 악을 기준으로 삼아 궁중의례에서 사용할 악을 편성하였다. 또한 그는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는 악장을 만들어. 자, 악장을 꾸며주는 말 봐봐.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하는 악장. 이걸로 조선 건국의 당위성을 드러내었다. 그러면 우리 삼 번에 사 번 보기도 바로 해결할 수 있지. 정치적인 목적, 방금 자기의 행위를 정당화한다고 그랬잖아. 해결이 술술 된다, 그죠? 태종도 악을 통해 왕도 정치를 실현할 수 있다고 보았다. 그는 예와 악을 정비하는 기구인 의례 상정소를 설치하고 궁중의례를 관장하는 예조의 관료로 예악의 밝은 자를 뽑았다. 그리고 기악, 노래, 춤을 모두 활용하여 아까 그 유가에서의 악이다, 그지?
주요 궁중의례를 치렀다. 이처럼 태조와 태종은 모두 악을 바탕으로 왕도 정치를 실현하려고 하는데 이게 공통점인 거야. 이들이 모범으로 삼은 것은 중국에서 궁중의례에 사용하던 아악이었다. 악의 중요성을 인식, 잠깐. 어. 악의 중요성을 인식한 세종은 아악을 정비하여 신제아악을 만들었다. 하지만 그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조선풍의 악을 창제하고자 했다. 자, 아악이라는 것은 아까 앞에 중국에서 중, 궁중의례에 이용하던 거였잖아. 그지? 이게 아악인데 세종은 이걸 정비해서 신제아악을 만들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아, 중국 거 말고 우리 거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하고 조선풍, 우리나라 특유의 그 악을 창제를 했대. 그는 아악의 법도가 중국에서도 확정되지 못하였다는 점을 근거로, 자, 이런 근거는 항상 표시를 해놓으세요. 중국의 아악을 무비판적으로 존숭하는 이들을 비판하였다. 그리고 제사의 대상인 선조들이 주로 들었던 악은 민간에서 사용되는 악인 향악이므로, 비교, 이 용어 비교가 되나요? 아까 중국의 것, 아악, 우리 것, 향악이다, 그지? 궁중의 제례에서 향악의 사용을 확대하고자 하였다. 이는 외래악의 무분별한 수용으로 인한 악의 획일화에 대한 우려와 중화주의에 매몰되지 않고 주체적인 악을 세우고자 하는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자, 요 순서를 잘 봐봐. 악의 획일화에 대한 우려. 그리고 중화주의에 매몰되지 않고 주체적인 악이어야 된다는 의지가 있어서 뭘 했다고? 향악의 사용, 우리 조선풍의 악, 민간에서 사용됐던 악을 확대하고자 하였다. 그는 자주적인 악이 아악보다 인심과 풍속에 미치는 효용이 더 크다고 여기고, 자, 그럼 비교해봐봐. 자주적인 악과 아악 비교했을 때 자주적인 악을 더 좋게 봤다는 거지. 이러한 악을 통해, 그러니까 자주적인 악을 통해 왕도 정치를 실현할 수 있다고 본 것이다. 이러한 입장에서 세종은 향악의 성격을 띤 조선풍의 신악을 창제하였는데, 이는 신제아악과 내용 형식이 완전히 다른 것이었다. 신악의 선포는 주체적인 악의 선언일 뿐만 아니라 의례와 악의 관계가 완전히 역전됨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어떻게 역전, 바뀌었다는 거니까 바뀐 점이 뭔지 보자. 세종 이전에는 의례의 절차에 맞추어 악을 사용하였는데, 그러면 절차가 먼저였단 말이야. 근데 세종이 신악의 사용을 천명하면서 의례의 절차를 신악, 그러면 신악이 이제 주가 된 거지. 하지만 의례의 절차와 악을 조응시키는 것은 오랜 조정이 필요해서 세종 때에는 신악을 의례에 사용하지는 못했다. 하지만 이런 시도가 있었다.
세조는 자주적인 악을 통해 왕도 정치를 실현하고자 한 세종의 뜻을 이루고자 노력하였다. 이걸 그대로 이어받았네. 그는 악의 요체는 인심을 선량하게 하는 데 있다고 보고 악을 통해 풍속을 개량하려 하였다. 그는 궁중의례에 사용되는 악에 관심을 가져서 궁중의례를 관상, 관장하는 관서의 관리를 임명할 때도 음률에 대한 이해도를 고려하였다. 또한 아악이 다른 악과 구별되는 특별한 악이 아니라는 시각에서 아악을 관장하는 관청과 향악을 관장하는 관청을 통합하여 운영하였다. 그 아악과 향악의 어떤 공통점을 본 거네. 그는 재위 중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원구제에 신악을 사용하였다. 아까 세종 때는 사용을 하지 못했는데 지금 세조기에 와, 세조 때에 와서 신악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늘과 땅에 제사를 지낼 때 향악을 쓰지 않는다는 전대의 전통, 이 세종보다 더 훨씬 전의 그 전대 전통을 깬 것인데 그는 제사를 마친 후 선왕의 뜻이 드디어 이루어졌다. 그럼 이 여기서 선왕이 누구겠어? 그치. 세종이 아까 신악을 사용하고 싶었는데 의례 사용하지는 못했잖아. 근데 그 뜻이 드디어 이루어졌다. 세종의 뜻이 이루어진 거지. 이러한 경향은 후대에도 확대되어 제례에서 향악의 사용이 점차 늘어났다. 아까 이 신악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했는가 하는 거네. 이처럼 악을 바탕으로 왕도 정치를 실현하려 했던 조선 지배층의 노력은 중국의 악을 계승 또는 극복하는 방향, 방향으로 다양하게 전개되었다. 나 글의 주제죠. 이 왕도 정치를 실현하려고 했던 이 왕들의 모습. 그러면 우리 니은 방금 읽은 거 해결해 보겠습니다. 사 번 한번 보세요. 아까 우리 삼 번, 사 번 중에 답이 있을 거라고 해놨단 말이야. 자, 니은은 주체적인 악을 통해 왕도 정치를 실현하고자 했던 세종의 의도가 달성되었음. 이거네. 그죠? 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은 보자. 악을 더 널리 사용하는 게 아니고 지금 향악의 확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였어. 자, 사 번 해결했고 아까 이 나왔을 때 신제아악이었습니다. 그지? 자, 신제아악은 세종이 외래악의 수용으로 인한 악의 획일화를 극복하기 위해 만든 악이다. 자, 요거 용어만 제대로 이해했어도 될 것 같은데 신제아악은 뭐라고 했냐면 악을 정비해서 만든 거였어. 그러면 방금 보기에서 설명했던 이 악의 획일화에 대한 우려, 여기서 나온 건 향악 사용의 확대였단 말이야. 자, 그러면 오 번 선지는 잘못된 선지다. 답은 오 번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우리 아까 이 번을 나머지 보기들은 쭉 확인을 이거, 이거, 요거 해놨고 나머지 나에서 찾을 수 있는 거 바로 확인해 볼게요. 삼 번 보세요. 세종 이전에는 궁중의례에서 악을 기준으로 의례의 절차가 정해, 아까 악과 궁중의례의 관계가 역전되었다 하면서 나왔던 이 문단 한번 보세요. 나의 이 문단. 자, 여기에서 뭐라고 해놨어? 세종 이전에는 의례의 절차에 맞추어 악을 사용했다 했잖아. 그럼 앞, 이거 관계가 다르죠? 여기 이 다시 삼 번. 답은 삼 번이네. 바뀌었죠? 세종 이전에는 의례의 절차에 맞추어서 악을 사용했다. 악을 기준으로 절차를 맞춘 거는 세종 이후다, 그지? 세종이 신악의 사용을 천명하면서. 그러면 답은 삼 번. 나머지도 한번 확인해 볼게. 사 번에 세조는 풍속을 개량하는데 악이 긍정적인 기능을 할 수 있다고 보았다. 어딨나요? 풍속 개량하는 것. <laughs> 자, 세조가 마지막 문단에서 풍속을 개량하여 하였다. 악을 통해. 자, 여기 이 다시 사 번. 자, 오 번도 보자. 태종과 세조는 모두 궁중의례를 관장하는 관서의 관리를 뽑을 때 악과 관련한 역량을 고려하였다. 세조 부분이 펴져 있으니까 여기서 확인을 해보면 여기 있네. 관리를 임명할 때도 음률에 대한 이해도를 고려하였다. 여기 이 다시 오 번. 태종에 대한 설명에서도 여기 있지. 예조의 관료로 예악의 밝은 자를 뽑았다. 이 다시 오 번. 그러면 우리 이 번도 해결이 됐습니다. 그지? 그 다음 일 번도 마저 걸러볼까? 나에서 우리 아까 삼 번 보면 자, 나에서도 이 악이 사회에 미치는 영, 영향에 대한 인물들의 다양한 생각, 왕들이 나왔지. 태조, 태종, 세종, 세조까지. 근데 뒤에 이거 필자가 적절하다고 판단하는 인물의 생각이 따로 언급되지는 않았다. 사 번은요. 자, 나는 조선왕들의 악에 대한 관점을 궁중의례와 관련시켜 통시적으로 시간 순서대로 시간에 따라서 제시하고 있다. 그럼 사 번이 답이겠네. 자, 그러면 우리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어, 다 해결했습니다. 오 번. 자, 오 번의 보기를 한번 같이 봅시다.
중국의 아악은 주로 궁중제례와 조회의식에 사용된 악을 가리킨다. 아악에는 악을 통해 이상사회를 구현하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었는데 아악의 체계는 주왕조 시기에 형성되어 국가예법의 중요한 부분을 이루었다. 이후 중국의 다른 왕조들도 대부분 아악제도를 채택하였으나 왕조가 바뀔 때마다 아악의 법도가 바뀌고 가사도 새로운 통치자를 사용하는 것으로 바뀌었다. 자, 계속 바뀌었다. 밑에 지문도 보자. 조선의 문묘제례는 백 명이 넘는 인원이 참여하는 큰 제사다. 문묘제례의 목적은 유학의 성인들을 추모하는 동시에 이러한 제식행위를 통해 인간의 심성을 발호하려는 것이었다. 문묘제례에 사용하는 문묘제례악은 타악기와 현악기 연주 위에 노래가 중첩되고 이에 맞춰 수십 명의 무용수가 춤을 추는 방식으로 이루어졌다. 조선 초 문묘 제례악에는 주로 아악기가 사용되었는데 시간에 따라, 시간의 지남에 따라 향악기가 함께 사용되는 비중이 점차 늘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일 번, 세종은 문묘제례악에 향악기가 사용되는 비중이 점차 늘어난 것에 대해 의례에서 점차 중화주의가 강조되는 것이라고 비판하였겠군. 자, 우리 앞에 내용 한번 보세요. 세종이 어떻게 했더라? 세종은 자, 중화주의에 매몰되지 않고 주체적인 악을 세우고자 하는 의지에서 향악의 사용을 확대했단 말이야. 그러면 방금 읽었던 것과 내용이 연결이 되지 않죠. 여기 오 다시 일 번 향악기가 늘어나는 것은 오히려 중화주의가 아니라 주체적인 우리의 음악을 하는 거잖아. 그러면 요거 틀린 선지다. 답이 일 번이네. 자, 나머지도 그래도 확인해 볼게요. 이 번. 중국에서 왕조가 바뀔 때마다 아악의 법도가 바뀐 것은 세종이 중국의 아악을 무비판적으로 존숭하는 이들의 비판하는 근거자. 이게 뭐더라? 아악을 무비판적으로 존숭하는 이들을 비판했었는데 이 근거가 뭐였냐 하면, 자, 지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아악의 법도가 중국에서도 확정되지 못하였다는 점을 근거로 라고 나와 있네. 그지? 오 다시 이 번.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왕조 바뀔 때마다 계속 바뀌지 않느냐. 그거 왜 무비판, 비판하지 않고 무조건 받아들이냐 였습니다. 삼 번 조선의 태조와 태종은 중국의 중, 궁중제례와 조회의식에서 사용된 악을, 이게 악이잖아, 그지? 악을 왕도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 모범으로 삼을 만한 악이라고 생각하였겠군. 자, 태종하고 태조는 악을 가지고, 악을 가지고 왕도 정치를 실현하려고 했다. 여기 나오죠. 모두 악을 바탕으로 왕도 정치를 실현하려고 하였는데 이들이 모범으로 삼은 것은 중국의 궁중의례에서 사용하던 악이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 다시 삼 번. 자, 사 번 조선의 문묘제례에서 악기 연주, 노래, 무용을 모두 사용한 것은 기악, 노래, 춤을 모두 포괄하는 총체적 개념인 유가악론에서 악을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이겠군. 유가악론에서 바람직한 악을 이 기악, 노래, 춤을 모두 포괄하는 총체적 개념으로서의 악이라고 했어. 오 다시 사 번. 오 번 묵자는 성인들을 추모하고 심성을 바르게 하려는 목적에 사용되는 문모, 문묘제례악이 겉으로는 예를 잘 구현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감각을 만족시키는데 그치는 것이라고 비판하겠군. 지금 유가의 것을 가져왔잖아, 그지? 그러면 묵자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겠어? 여기 나와 있죠. 겉으로는 예를 잘 구현한 것 같지만, 아이고, 오 다시 오 번. 묵자가 그 공자, 유가의 악을 비판했던 내용과 연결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번까지 우리 문제 해결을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주제통합 문제에서 특히나 여러 사상가의 의견이 나왔다 하면 그 각 사람이 주장하는 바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근거가 있다면 근거를 항상 미리 체크해두고 그 근거와 주장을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것을 확인하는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너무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항상 그 건강할 때 여러분과의 나누는 그 수업이 얼마나 소중한지 선생님이 느끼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진짜 깨꼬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깨꼴!